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까지 진행을 해 놓은 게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까지는 준비를 하고 웜업을 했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실질적인 싸움이 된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데, 기본적으로 세 개의 범죄목에 해당이 되는 고발 조치는 이미 됐고, 그 중에 하나는 저희가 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주 검찰 쪽에서 이거는 FBI, 그러니까 연방수사국에도 이 자료들을 전달해서 수사가 되도록 해야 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보내기 전에 제 파트너 쪽에서 바로 연방수사국 쪽에 그것도 파일링을 시키는 걸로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재단 저쪽에서 뭐 제 파트너 쪽 그쪽 팀에서는 어쨌든 전 3기 이사장도 고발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보다도 제가 뭐 생각을 했을 때는 그 미국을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은 미국이 국제 경찰이라고 또 하고, 그런데 자국민이라든가 자국민의 피해를 생각을 했을 때는 이거는 또 뭐, 어, 이 물불을 안 가릴 정도로 그렇게 또 수사를 하고 거기에 대한 그러니까 자국민 보호를 위한 부분을 되게 강력하게 수사를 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최고 레벨들을 일단은 고발 조치를 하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진행을 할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나중에 따로 몇 분들하고 이야기를 해서 추가로 좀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좀 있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잘 모르시겠다. 저도 그 이야기를 그냥 그분을 통해서 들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우리나라는 금융 범죄에 대해 가지고 그다지 어떻게 보면은, 형이 좀 약하다고 하면은, 미국에서는 사기나 이는 금액이 크고 그러면은 이게 사실은 살인과 같다라고, 살인죄와 같다라고까지도 인식을 그렇게 하고 있대요. 근데 그 말을 자세히 듣고 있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먹고 사는 게 안 되고 신용불량이 되고 피해에 대한 부분을 리커버리를 할 수 없다라고, 회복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람들이 그때 뭔 생각을 하겠어요? 그냥 내 하나 그냥 죽어버리면 끝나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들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람을 죽이는 것과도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논리적으로도 제가 보기에는 그게 또 맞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미국에서 이런 그 사기와 같은 금액이 또 크고 하면은 또 사람 피해자가 많다고 하면은 이거는 정말 무서운 그런 뭐 그 범죄로 취급이 되는가 봐요. 근데 그 부분을 제가 그 전 이사장은 일단 조금 보류를 하자라고 이야기했고, 여기부터 먼저 좀 하자라고 제의를 했고, 그쪽에서도 그렇게 그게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다음 그 고발자는 여러분들 뭐 대충 아실 만한 분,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아실 만한 사람을 제가 하지는 않아요. 이거는 전부 다 그 미국에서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이전부터 그런 이야기는 좀 있었는데, 우선 정말 중요한 인물부터 그 죄에 대한 부분을 정말 막 수도 없이 체크를 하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실질적으로 수사기관이나 검찰 이런 쪽에다가 뭐 고발 조치가 시켜놓은 상태지만은, 그전에는 준비 단계였고, 준비 단계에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 뭐 법학 교수, 그다음에 연방 판사 출신, 그 다음에 그 지인들의 뭐 그 저기 검사, 수사관. 근데 우리나라의 검사, 수사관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 안 돼요. 거기다가 변호사, 이 자문료까지도 뭐 한 2만 불 정도 들여가지고 그런 것들도 다 확인을 하고 해가지고 고발 조치를 해놓은 건데, 근데 전화 통화도 두 군데는 하면서 그거를 진행을 해놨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이제 일단은 거의 뭐 마무리 단계가 아마 다음 주 중에 초 정도 되면은 FBI까지 끝나고 나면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아는 최고 레벨부터 그거를 진행을 하고 <clears throat> 고발 조치에 대한 부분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이 지금 저희가 국내에서 한 거에 대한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뭐 제가 지금까지 좀 protect를 하고 좀 보류도 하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고 저는 그때 좀 돼가지고 제가 진행하는 게 있으니까 그 부분을 보고서 제가 판단을 하고 뭐 하셔도 되겠습니다라고 하면은 그쪽에서 아마 진행을 해버릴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그렇게 많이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해외 쪽, 미국을 제외한 다른 쪽도 계속해서 그게 진행이 고발 조치가 계속 진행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해외에도 그런 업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연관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진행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리고 오늘 제가 여기 보면은 9월 6일인가 meetup을 한다고 돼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표 뭐 연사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녹화를 하고 Q&A만 라이브로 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는 걸로 제가 정보를 받았어요. 거기에 연사가 한 사람은 K스테디움 대표, 또 한 사람은 운영사 대표. 그런데 그 두 사람은 똑같은 한 업체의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한 회사가 설립이 된 거는 실제로는 2020, since 2023니까 2023년 이후부터 설립이 됐고, 뭐 established in 2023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설립이 그때 됐다는 이야기고, 그런데 거기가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똑같은 업체에 똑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또 옮겨갖고, 우리가 지난번에 그 기사를 제가 한번 보여드렸다시피 에이트원이라는 쪽으로 그 회사 뭐 미디움의 인적 자원, 지적재산권, 물적 자원 이런 게 그쪽이 다 넘어갔다라고 하고, 그러면 결국에 지금 회사가 이 미디움이라는 회사가 결국에는 K스테디움을 개발을 하고 거기에서 뭐 특허가 나왔기 때문에 윤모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게 돈이 도대체 얼마나 그 지적재산권을 가치로 따지면은 얼마나 큰 돈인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사람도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물적 자원이라는 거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그런 뭐 막강 파워의 그런 PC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거리로 넘어간다는 거고, 지적재산권도 넘어간다는 거고, 그러면은 이것 자체가 지금은 나서야 되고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다 날아가 버렸는데, 그런데 서땡땡씨라고 하는 그 사람이 뭐 그 누구하고 독대도 했고, 여기 그 내용을 보면은 뭐 마지막에 내용이 뭐라고 해놨더라? 저는 노드와 아무 상관 재야 인사이지만, 재야 인사래요. 엄청난 명망이 있는 사람인가 봐요. 재야 인사라고 하는 거 보니까. K스테디움의 성공을 위해 사업, 사임 없는, 사심 없는이라고 적었는 걸 사임 없는이라고 적었는 것 같은데, 객관적 소견을 올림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말이 막 어마어마하게 거창해요. 근데 이 사람이 이야기한 내용이 이게 7월 14일에 한 건데, 한번 간단히 좀 훑고 넘어갈게요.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이제 여건이 돼 있느냐, 그거를 보면은 자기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핵심 멤버들이라든가 지적재산권, 물적 자원까지 다 넘겼는데 이런 거를 할 수 있겠느냐, 이런 거를 제가 좀 상식적으로 앞뒤가 안 맞는 말을 이렇게 커뮤니티 풀에서 이야기를 한 게 있어가지고 그걸 조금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첫째, 2023년 연말까지 추정 가치. 저와 대화하신 몇몇 노드장님들은 약 3달러 선까지 상승을 예견하셨습니다. 이 3달러가 KOK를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사람들이 KOK를 언급할 이유가 전혀 없지요. 거기는 케이스타지요. 그 다음에 재단의 로드맵대로라면 충분하다고 하시더군요. 그에 대한 저의 견해는 단호히 최대 1달러, 안정권은 0.5달러로 피력했습니다. <laughs> 그에 대한 이유로 첫째, 로드맵의 지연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블록체인 기술이 어마어마한 기술과 돈이 투여되고도 실현시키기에 녹록지 않은 기술입니다. 그 기술이 지금 저쪽에서는 이미 testnet을 거쳤고 closednet을 거쳤고 closed beta를 거쳤고 open beta를 거쳤기 때문에 다 됐다라고 이야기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되지요. 둘째, 시장 인지도와 참여도가 깔리는 베이스 구축 기간이 너무 짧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돈을 그렇게 지금 교환 자산을 따지면 어마어마했을 거고 플랫폼 가격으로 해갖고 코인을 다 바꿔서 옮겨갔잖아요. 올인을 할 정도로 했는데 이제 와가지고 뭐 이런 핑계 대면 안 되지요. 제 견해로는 DApp 100개 장착이 본격 상승 전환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10에서 25개의 DApp 장착은 많이 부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 자체도 이거는 지금 봐가지고는 여기에 문의를 하는 그런 DApp 크리에이터들이 있겠느냐는 거지요.
시간은 이미 그 setup이 돼 있고 한대에 들어가고 싶어 하지, 예습이 자꾸 이야기하는데요. 그거 그다지 뭐 실효성이 없다라고 봐요. 왜? 지금도 ERC 기반으로 하는 거기 거의 다 몰려 있잖아요. 그리고 이미 검증이 된 데가 많기 때문에 이거 정말 이 사람 전문이 이거 아니잖아요. 그 사람 인테리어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만나봤으니까 아는데, 두 번째, 예외적이고 폭발적인 가치 상승 조건. 첫째, 미디움사가 개발 운영 중인 그라운드 체인 mainnet의 기술력이 급속도로 세계 시장에 어필되어 그 독보적 속도와 파격적인 가스비의 그 사용자가 급증할 때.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은 그걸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15,000 TPS가 뭐 그 수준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안 되지요. BPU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지요. 그래서 100만 TPS 이런 이야기를 해야죠. 그러면은 좀 뭐 다를까? 지금 이거 가지고 이거를 그라운드 체인 mainnet의 기술력이 급속도로 세계 시장에 어필돼요. 이렇게 어필될 수 있는 거는 이거는 정말 정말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그 독보적 속도, 이거를 15,000 TPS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는 독보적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뭐 full node 정말 걸어봤냐는 거고, 그 다음에 파격적인 가스비, 이거 가스비가 비싸도 하던 데에 대부분 하고 있지. 와, 이 가스비 지금 우리 식으로 따지면은 가스비가 개수로 따지면은 몇백 개를 해야지, 700개인가 이하는 아예 이게 출금이 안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700개만은 얼마예요? 7달러로 따지면 7, 7, 49, 4,900달러, 한 600만 원 정도 되지요. 550만 원. 그런데 가스비가 몇 개인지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셋째, VC인 K 스테디움 투자, VC인 K 스테디움 투자를 받은 DApp들 중 킨엑스르라고 했는데 이게 킬러 뭐 DApp이 출연할 시 이렇게 돼 있는데 VC K 스테디움 투자를 받는다. 이거는 사실은 말뜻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VC는 커뮤니티 풀이고 K 스테디움은 그냥 mainnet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100개 이상의 DApp을 거침없이 장착해 나갈 때 <laughs> 정말 꿈 같은 이야기죠. 다섯째, 10만 명에 달하는 현재 K스테디움 실투자 회원들이 모든 정책에 성공의 열망을 갖고 모든 프로젝트에 한마음으로 참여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냥 쉽게 뭐 mining pool, mining pool 하니까 마이닝 풀에 계시는 분이 예를 들어서 90만이라 그러면은 90만 중에서 이 지금 문제가 지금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내용을 쏙쏙들이 알고 있는 사람은 정말 없겠지요. 그런데 여기에 10만 명이 한마음으로 참여를 한다. 여기에서 주로 하는 건 뭐예요? 게임이고 그런 게 전부 대부분이잖아요. 그 10만 명이라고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그 10만 명이 게임을 즐기려고, 게임을 즐기면서 그렇게 돈 벌려고 여기 들어왔나요? 아니라고 봐요. 일단은 우리는 대가리 수를 맞추기 위해서 들어왔고, 그 다음에 시스템적으로 절대로 이와 같은 이런 손해가 날 수가 없는 시스템이라는 걸 보고서 들어온 거고, 그런데 그거를 계속 조절을 할 수 있었던 게 플랫폼 가격이었는데 그거 자체를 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이 된 건데, 근데 그분들한테 게임을 하고 사람을 또 뭐 데리고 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80, 70 먹었는 아저씨 아주머니가 친구들을 데리고 와갖고 이 게임을 하라고 referral이 가능할까요? 그건 뭐 여러분들 판단에 맡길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K스타 가치 현주소. 여기 K스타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K스타가 지금 뭐 여기서 이야기하는 3불 뭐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첫째, 로드맵은 다소 늦어지고 있으나 다소가 아니지요. 이거 우리 KOK 앱에 있는 공지사항에 있는 로드맵은 실행된 게 저는 정책 변경에 대한 부분도 실행이 안 됐는 게 5,000불도 되지 않았고 뭐 하여튼 간에 그 로드맵이 실행이 된 게 거의 없어요. 그 내용은 거의 빠짐없이 실행되고 있는 정말 고무적인 상황이 돼요. 이게 K스타디움에 국한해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로드맵이 다 진행이 됐다고 칩시다. 지금 그러면은 10만 명이라고 하는 인원만 가지고도 뭔가가 지금 가격 상승이나 이런 게 일어나고 뭘 좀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런 것 자체가 여러분들 주변에 커뮤니티 풀로 가신 분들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그런 것들이 좀 조짐이 좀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연말까지 투자 DApp 25개 장착은 쉽지 않겠으나 연말까지 원래 2023년 DApp 선정만큼은 K스타디움 가치 상승시킬 업체를 엄격하게 선정하고 있으므로 오히려 가치 상승에는 긍정적임을 확신합니다. DApp 선정을 이거는 퍼블릭도 아니고 그럼 프라이빗이라고 하더라도 프라이빗은 그 소수만 하도록 하는 그런 DApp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컨소시엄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프라이빗도 아니고 퍼블릭도 아니고 그런데 DApp을 선정을 인위적으로 한다. DApp 선정만큼은 K스타디움 가치 상승을 시킬 업체를 엄격하게 선정하고 중앙 집권화되는, 그러니까 뭐 구글이나 뭐 이런 것처럼 중앙 집권화되는 거를 언급을 하는 내용하고 뭔 차이가 있는 거죠. DApp이 시원찮은 건 못 올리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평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 그리고 이렇게 엄격하게 선정하고 있으므로 이런 이야기는 mainnet을 운영을 하는 데는 그 인프라를 제공을 하는 거고, 실제로 이 경제활동과 같이 이렇게 뭐 게임을 통하든 뭘 하든 간에 그 저기 매장 역할을 하는 것 자체가 이 DApp인데, DApp들을 이렇게 엄격하게 하는데 누가 들어올라 그러겠어요? 갖다나 알려져 있지도 않은데. 이해되시면은 뭐 이해되시는 대로, 안 되시면은 저는 이거는 정말 말 같지 않은 소리 같이 느껴져서 제 의견은 그렇다는 겁니다. 결어 참 이 저 뭐 거창해요. 뭐든지. 케이스타의 상승기 진입을 위한 골든타임. 현재부터 약 1년간입니다. 연말까지 3달러 이상은 보지 않습니다. 0.5에서 1달러만 안착한다면 정말 대박입니다. 이는 K스타디움 모든 시스템이 안정기 초입에 진입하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가격을 보시는 때가 아니고 어떤 일에도 한마음으로 참여하는 무서운 열성력을 보여줄 때입니다. 정말 정말 추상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말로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약 1년 반, 1년만 모든 일에 함께 해 보십시오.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각 노드 위원들의 도움을 필히 받으시면서 동참하시는 것이 성공의 답임을 꼭 주지해 주십시오. 저는 노드와 아무 상관없는 재야 인사이지만 K스타디움의 <laughs> 성공을 위해 사임 없는, 사심 없는, 사임 없는이 아니고 사심 없는 객관적 소견을 올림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해놨어요. 이 사람도 만나봤고요. 대단한 사람으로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늘 말씀을 드린 게 다 똑같다. 그런데 개인이고 재야 인사 그것까지 모르겠고, 저희는 1개 프론티어고 8성도 1개 프론티어고 7성도 1개 프론티어고 그냥 프론티어다. 그거는 8성이 저한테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거 보여드릴 수 있어요. 자기도 1개 프론티어라고 제가 캡처 띄워갖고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었을 거예요.
오늘 내용, 이런 내용처럼 그 커뮤니티 풀에 좀 리더격이라고 뭐 자기 스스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반응도 하지 않는 사람들하고도 별반 차이가 없어 보여요. 눈팅만 한 사람하고도 별반 차이가 없어 보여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스로 판단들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